와, 1차 코팅밖에 안 했는데요. 벌써부터 이렇게 진하게 변했어요. 와, 이거 예감이 괴물큐가 나올 것 같지 않아요? 와, 기대된다. 여기는 저희 집인데 저희 그 부모님이 사용하시던 농기구, 진짜 땀이 지금도 이 서려 있을 법한 저희 부모님이 사용하신 농기구입니다. 이 나무로 당구큐, 당돌이의 무모한 도전으로 두 번째로 선택된 그 농기구 자루입니다. 이걸로 부족하지만 한번 당구큐를 한번 제작해 보겠습니다. 참, 무게 좋아요. 그걸 친다고요? <laughs> 하드 메이플보다도 더 무게가 더 나갈 수 있어요. 하지만 결이 너무 장각으로 너무 세게 돼 있어서 조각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하지만 그래도 무모한 도전이지만 그래도 이번에는 좀 확률은 있습니다. 자, 당돌이의 무모한 도전 두 번째 이야기 기대하세요. 와, 기대된다. 자, 확대를 해보면 이렇습니다. 이 결들을 보세요. 운동 많이 하는 그 보디빌더의 근육 같지 않아요? 이야, 시타 기대됩니다. 와. 자, 드디어 어느 정도 큐를 제작할 수 있는 모양새를 만들었습니다. 자, 저희 부모님이 사용하시던 30년 이상 된 그 농기구 자루입니다. 어떠세요? 이 모양과 그 깎았을 때 그 색깔은 다르죠? 아, 이거 제가 염색 안 했습니다. 이 자체로 그대로 깎은 거예요. 보니까 겉은 이렇게 됐는데 이 속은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깎으니까 이런 결의 그 나무가 된 거예요. 예, 이 정도면은 크게 문제 없어요. 어우, 건강한 편이에요. 부모님이 사용하시던 농기구로 만드는 거라 저한테는 좀 굉장히 의미가 있어요.
자, 지금 잠깐 여기 링 넣으려고 가공을 했는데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터졌어요. 나무가 너무 강하다 보니까 터지기도 하는데, 이래서 이 농기구는 농기구고 현수막 그 각목은 각목인가 봐요. 오늘은 큐가 무거워서 금속 인서트를 빼고 무게가 가벼운 소재로 지금 넣고 있어요. 베크라이트 소재고요. 인조나무인데 굉장히 강해요. 오늘도 14입니다. 큐인데 여기에 이름이 안 들어가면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름만 새기는 식으로 해서 이 자리가 어색하지 않게 그냥 베스트라고 한번 적어볼게요. 9, B, E, S, T, 베스트 20, 20, 25년 8월 8일, 8월 8일. 자, 사인도 그림입니다. <laughs> 이거 똥강이 남은 거 있잖아요. 이거 조인트 캡으로 만들려고요. 뭐 8월 10일 날 대전 캐럼연합회 제76회 연합회 당구대회가 있습니다. 76회면 어마어마하죠. 예. 자, 시타를 하러 가겠습니다.
저번에와 똑같은 위치로.
현재 당돌이의 무모한 도전으로 우리 대전연합회 우리 김천원 회장님이 지금 시타를 하고 계십니다.
근데 큐브 앞에가 너무 무겁습니다.
아, 예, 이거는 나무 특성상 어쩔 수 없어요.
지난번에 그 각목큐로 해서 한번 나갔을 때보다는 그때는 무게가 각목큐는 104g이었고 이거는 지금 이번 큐는 150입니다.
네네. 이게 상대가 무거워서 그런지 끌어치기가 더 예전 큐보단 각목으로 만든 것보다는 잘 안 되더라고요.
아, 예.
분리가 생기는 게 아니라 밀고 나가는 힘이 너무 센 것 같고, 스커트는 보니까 뭐 많이 쳐보진 않았지만 이것도 스커트가 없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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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큐에 어떤 그 기술이 들어가서 아마 그랬을 것 같아요.
아, 이게 뭐 한 건가요 또?
예, 뭐 코어 작업을 했죠. 그래도 뭐 기술은 넣어야 되니까요. 예.
제가 잠깐 쳐본 결과로는 묵직하게 날아가는 공들이 너무 쉽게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런 말씀하시면 안 되는데. <laughs> 자, 그러면은 그 주인공을 공개하겠습니다. 네. 안에 그 깜짝 놀라실 만한 그 큐를 만든 게 들어있습니다. 자, 열어주세요.
이 안에 큐 재료가 들어있나요?
놀라지 마 30년 전에 사용하셨던 농기구 자루로 큐를, 예, 농기구 자루로 큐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거는 지금 여기서 이게 나왔다는.
바깥에서 어떻습니까? 예, 예. 아무튼 오늘 대회 마지막까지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황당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시타 너무 감사드립니다.